자, 이어서 얼음산 가보겠습니다. 얼음산 정 엘리트 리더들이 모여있는 기지. 뭐야? 어, 스피어던이네. 스피어던 자주 보네 우리. 이제 원래 금이었나? 곡괭이가. 어? 잠깐만, 쟤 뭐야? 풀, 풀로 업그레이드 했는데? 근데 나도 풀로 업그레이드 했으니까 창 빼고. 아, 방패도 풀은 아니구나. 내가 왜 클릭했을까? 내가 왜 강부를 왜 클릭했지? 돈을 모아주고 있고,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왜 갑자기 습격해요? 애들 다 풀로 업그레이드 해놨네. 근데 제가 옛날에 했을 때는 이거 원래 오십 명이 아니라 사십 명이었고, 그리고 저 별들도 원래 없었던 걸, 없었, 없었어요. 없었던 걸로. 우리도 두고, 어, 풀로 업그레이드해서 우리, 우리도 두고, 어? 알겠냐? 그리고 나는 뱀프야, 뱀프. 어, 뱀프가 얼마나 센지 보여줄게. 근데 뱀프 얼마나 센지 궁금해, 근데. 아, 뱀프로 이동했을 때 빠른, 아, 소드가 제일 빠른가. 봤지? 뱀프의 위력. 근데 여기서 습격하면 아마 안 되는 걸로 알아요. 거인도 소환하고 마법사 한 세 명 정도 있어야 되고 거인 한 두 명 정도 있어야지 이길 수 있는 걸로 알아요. <coughs> 왜냐면 얘네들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가지고 있는 애들이라 가지고 다 풀로 업그레이드 해놨어요. 마법사도. 아, 풀은 아니구나. 맞다. 마법사 풀이 아닌 걸로 알아요. 저는 그리고 이제 마법사 한 명을 소환할 거예요. 근데 마법사가 좀 비싸. 인원들도 많고 거인보다 많아 인원이. 마법사가 다섯 명이에요 인원이. 다섯 명이 아닌 줄 알고 취사했다가 다시 골랐는데 다섯 명 맞네요.
경고. 경고 하나 날렸고요, 화살. 와, 쟤네들 다 업그레이드 해놨어. 근데 까방을 왜 업그레이드 안 했을까? 지금 와서 곡괭이를 업그레이드 하긴 좀 늦었다. 그냥 얘 업그레이드 하지 말고 얘를 업그레이드 했, 했어야 되는데. 마법사. 네 명 소환할 수 있을까 그런 건가? 근데 거인은 왜 네 명이지? 네 명 크기도 안 되는데 다섯, 열, 열 명 크기 정도 되는데 왜 네 명만, 네 명으로만 채워질까? 네 명만이래. 음. 흐! 와, 다 발리네요. 어, 마법사 죽을 뻔했어. 어디서 도망가려고 이놈이? 응? 어디서 울리 전력을 좀 밑에 놔둬야겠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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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이거 시간 위에 놔두니까 이거 방어가 안 되네. 어이구, 얘네 체력이 얘네 다 채워졌네. 얘들 좀 소환하고 거인 한 명 그리고 마법사 한 명 소환한 다음 추격한다.
예전에 마법사들로만 해가지고 이긴 적도 있고 거인들만으로 해가지고 이긴 적이 있어요. 사막을.
떡국 끓여 먹을까, 여봐?
자, 화, 화살이 한 명밖에 없어요. 화살 다섯 명, 스피어도 다섯 명. 흐아! 다 털어버리고. 뭐야, 얘 바로 죽어. 왜? 이 녀석들 마법사 하나 있으면서 이렇게 털리고 있어. 왜 안 돼 이거? 흐야! 창에 꽂혀 죽은 그. 아, 얘 뒤로 있어야 돼. 아이고 아이고, 조, 졸맹이가 죽어버렸네. 다섯 명 소환하고 다섯 명. 얘도 다섯 명 소환해야지. 아, 얘, 얘 세 명. 오, 쫄맹이들 다 죽었고요. 으, 어디 갈라고? 어, 죽었다. 얘 나무 전력이 이거밖에 없네. 우리가 이길 수 있을 것 같기도 하다. 근데, 근데 거인들은 애초에 체력이 안 채워져가지고 거인들도 좀 부상인 상태인데. 아, 다섯 명 소환할 수 있을 것 같다. 땅굴이 이게 없어. 그냥 돈을 모으고 있거든요. 보석 백 개. 이거 한번 사보려고. 이거. 이거, 이거는 근데 불가능할 것 같아가지고 이거 한번 사보려고. 이거 좋을 것 같아. 이게 제가 알기로는 엄청 큰 걸로 안 돼요. 좀비킹이라고 엄청 커가지고 뭐 이상한 좀비도 소환하고 그런 거.
제가 알기론 무모에선 무모에서 좀비들도 얌전한 걸로 알아요. 저희 팀 좀비요. 지금 좀비 소환하면 막 하면서 뛰어야 되잖아요. 무모 좀비는 안 그럽니다. 무모 좀비는 달라요. 무, 무모 좀비는 안 물어요. 내가 물어요. 네, 제가 뭅니다. 물리기 드립 아시죠? 자, 이거. 깡, 깡. 애들도 순서 잘 지키네 보니까. 근데 제가 갑자기 이렇게 하게 된다면 이렇게 됩니다, 줄이. 이 애들이 보스로 인식하지 않고 사람으로 인식하기 때문에 없는 걸 유령 취급합니다. 투명인간 취급. 정말로 놀랐습니다. 뭐야? <laughs> 화살 꽂혀서 강부도 사망. 자, 마법사 출입하고요. 지금 소환하라. 어, 잘못, 잘못했다, 잘못했다. 죄송합니다. 다들 죄송합니다. 명. 두 명만 소환해도 최대 미니언인 게 이상하다. 그러면 들어가자. 다들 모여서 가자. 자, 습격하자, 얘들아. 어, 잘못, 잘못했다. 미안하다, 얘들아. 아, 거인 하나 소환했다, 무슨? 거인이 두 명 정도는 돼야지. 거인이 두 명 정도는 돼야지. 인징상종이지. 인징상종이지. 자, 할 말 없쥬, 할 말 없쥬, 할 말 없쥬, 할 말 없쥬. 거인도 소멸. 뽕. 자, 이제 군인들도 이제 다 밀리고 있고요. 어, 뭐야. 스킬 쓸라 했는데. 이겼다. 이지 깎아요.